사랑합니다. 또 한 주간 얼마나 분주하게 지내시고 또 한편으로는 명절을 앞두시고 또 기도하는 마음도 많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튼 한 주를 열심히 사시고 피곤하실 수 있는 이 시간에 각 가정에서 영상 기도회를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우리 주님께서 은총을 베푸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 오랜 시간 동안에 민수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행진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을 수 있는지, 하나님의 구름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수 있는지 우리는 실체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고 매일매일 기도한다 하지만 정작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믿지도 않은 그런 우를 범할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드디어 광야에서 나와서 다베라에서 탐욕의 무덤을 이루고 하나님의 불사르시는 그 심판을 경험하고 기브롯 핫다와에서 탐욕의 무덤을 이루고 하세롯에서 반역을 하더니 12장 마지막 절에 보니까 그들이 바란 광야에 갔다 기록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도 여쭈었습니다. 다베라, 기브롯 핫다와, 하세롯, 이곳에서 실패한 백성들이 바란 광야에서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 바란 광야를 가장 넓게 말하면 바란 광야고, 조금 더 좁히면 신 광야고, 조금 더 좁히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머물렀던 역사가 거의 40년의 역사고, 민수기 성경으로 보면 20장까지 기록된 내용입니다. 그들의 역사는 전부가 반역하는 역사였습니다. 하나님과 행진하는 내내 하나님의 구름이 있고 그 구름 안에 하나님이 불을 감추어 두신 그 놀라운 은혜 아래 살면서도 그들은 40년 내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제 마음대로 생각하고 반역했죠. 여러분, 이것을 남의 이야기로 들으시면 안 돼요. 나의 이야기예요. 직분받고 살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 아래 있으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반역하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하나님께서 친히 명령을 하십니다. 총사령관인 하나님께서 부사령관인 모세에게 명령을 하세요. 너는 각 지파에서 지휘관 한 사람씩 뽑아서 그 땅을 정탐해라. 이제 너희가 가데스 바네아 땅, 바로 가나안 바로 아래 지방까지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너희는 정탐꾼을 보내서 그 땅이 어떠한지 한번 잘 살피게 하거라. 그런데 모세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시기를 그 지형에 익숙한 사람을 세우라고 하셨나요? 산을 잘 타고 체력이 튼튼한 사람을 세우라고 하셨나요? 아닙니다. 분명히 총사령관 하나님께서는 부사령관인 모세에게 12지파에서 공이 한 사람씩 지휘관을 차출해서 그들을 파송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각 지파별로 그 지휘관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두려워하셔야 돼요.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이 12이 40일 동안 가나안에 가서 무엇을 보았고 그들이 돌아와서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는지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되었다고 하는 그 영광, 각 지파에서 내가 지휘관이 되고 각 지파에서 내가 가나안을 정탐할 수 있는 영광을 얻었다. 그 선택의 영광은 기록의 영광으로 이어져야 돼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신 건 분명히 영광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나 보내신 게 아니거든요. 지휘관을 보낸 거거든요. 하나님과 모세가 인정할 수 있는 지휘관으로 선택되었다고 하는 건 말할 수 없는 영광이에요. 그러나 이 영광이 과연 끝까지 갈지는 두고 봐야 하는 문제죠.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그 12 지휘관 중에 하나님의 마음에 든 사람은 딱 둘이었습니다. 그러니 처음 내가 선택되었다, 그 영광뿐만 아니라 세세의 아름다운 이름으로 내가 과연 기록될 수 있는가? 윤상덕 목사는 일산교회 18대 담임 목사인데 어떤 이름으로 내가 기록될 것인가? 이건 내 평생에 제가 수행해야 할 과제잖아요. 담임이 된 게 아니라 담임으로 잘 맞춰야 담임인 거죠. 마찬가지예요. 오늘 12명의 지휘관 영광스럽게 차출되었으나 그의 말이, 그의 행동이 어떠한지 보면 그의 마지막이 어떻게 기록될 건지도 알 수 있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체력 좋은 사람, 정탐 잘하는 사람을 뽑은 게 아니에요. 책임 있는 지도자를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파송하셨죠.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여 보고 오게 해라. 왜 하나님께서는 보고 오게 하셨을까요?
그곳에 정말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다는 걸 모르셔서 그 지도자들이 가서 보면 불평불만할 내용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셨을까요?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지도자들을 선택한 이후에 조건을 줍니다. 너희가 올라가거든 남쪽 네게브부터 산지를 거쳐 끝까지 올라가고 내려오거라. 그리고 내려오면서는 그냥 오면 안 되고 그 땅에 그 산지에 있는 과일을 꼭 가지고 오거라. 과일을 가져오라고 한 이유는 뭐죠? 12명이 가서 가지고 올 수 있는 과일이 뭐 얼마나 된다고요? 그거 가져와서 뭐 하게요? 눈으로 보라는 거죠. 그 땅에 무엇이 있는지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그들이 실제로 보았고 좋아 보이는 과일을 가지고 와서 백성들 눈앞에 보이라. 그 열둘이 올라갑니다. 그 열둘이 어떻게 올라갔는지 지도를 통해 한번 확인하시죠. 제 눈에 안 보이니 우리 성도님들 눈에 보일지 모르겠네요. 맨 아래, 녹색 맨 아래 부분이 신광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가장 큰 지역으로 말하면 바란광야. 바란광야 중에 일부 지역이 신광야. 신광야 중에 일부 성읍이 가데스 바네아인데 저곳에서 출발해서 끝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오는 거죠. 에스골 골짜기가 보이고 헤브론이 보이고 네게브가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 신광야로 돌아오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바란광야 가데스에 이르렀다라고 기록해요. 예, 내려주시죠. 저만 하면 12 지도자들은 책임감 있게 모든 곳을 다 둘러보고 40일 만에 돌아왔어요. 돌아올 때 그냥 돌아온 건 아니에요. 부사령관 모세가 지시한 대로 과일을 가져왔는데 여러분 언젠가 한번 보신 바 있는 가나안의 포도 사진 한번 다시 보시죠. 저 포도가 굉장히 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때로는 저 포도가 크기 때문에 막 과장스럽게 사람들이 사진을 만들어 놓은 것들도 많이 있지만 그건 너무 지나친 과장이고요. 실제로 가나안의 포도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리고 가지가 많이 뻗어 있는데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시죠. 니콜라 푸생이라고 하는 프랑스의 근대 회화의 시조죠. 그 사람이 사계절이라는 그림을 그렸는데 저게 가을에 해당합니다. 저 가을의 모티프가 바로 정탐꾼들이 가나안에서 가지고 포도를 메고 오는 장면이에요. 지금 제가 보는 화면에서 그렇게 뚜렷해 보이진 않는데 두 사람 사이에 새카맣게 보이는 거대한 것이 바로 가나안의 포도송입니다. 저렇게 가나안의 포도송이는 많이 컸습니다. 내려주시죠.
여러분께 질문하겠습니다. 저 포도를 모세가 가지고 오라고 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증거로 삼자면 삼을 증거들이 많을 텐데 저 포도를 가지고 오라고 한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 지도자를 선택하고 그 지도자를 보내서 포도를 가지고 오게 하셨단 말이죠. 저 포도는 가나안의 대표 산물이고 굉장히 크고 답니다. 이런 거죠. 너희가 앞으로 들어가게 될 가나안을 기대해라. 이 가나안에서는 포도 한 알도 저렇게 크다. 대유법을 쓰시는 겁니다. 이거 하나 보면 알겠니? 포도 하나도 이렇게 큰데 앞으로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이 어떠한 것인지 알겠니? 내가 가나안에 있는 젖과 꿀을 다 너희에게 주마. 그런데 너희는 나에게 하나만 주면 돼. 하나만 주면 돼. 내가 다 줄 건데 너희는 나한테 하나만 주면 돼. 그건 바로 나를 향한 믿음이다. 나를 향한 너희의 마음 하나만 주면 된다. 정탐 안 시켜도 되잖아요. 어차피 하나님이 전쟁하실 건데, 하나님이 취하실 건데, 하나님이 싸워주실 건데 굳이 정탐꾼들을 보내고, 그 정탐꾼들도 아무나 보낸 게 아니고 지도자들, 수령들을 뽑아서 보내게 하신 이유는 지도자들부터 수령들부터 먼저 하나님이 보여주실 것을 보고 거기에 감동받고 감격하고 한마음이 돼서 돌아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드리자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실망시킨 적이 없다고, 홍해 바다를 다 갈라주셨고 반석을 깨뜨려 물을 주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던 그 하나님이 약속하시기를 젖과 꿀까지 주신다는데 여기 그 증거가 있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대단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땅도 주시고 열매도 주시고 젖과 꿀 다 주실 텐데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를 물으시는 거죠. 너 나에게 믿음 줄 수 있겠니? 내가 정말 너에게 좋은 것 준다는 믿음 있니? 너 나를 믿고 내게 그 마음을, 너의 그 작은 마음을 나에게 줄 수 있니? 오늘 말씀을 더 진행해서 받기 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질문에 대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양 좋은 은사를 주실 텐데 그걸 다 받기 전에 먼저 대답하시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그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아들의 피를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건 그 믿음을 주님께 드릴 수 있게 도와달라고, 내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고백하는 것일 겁니다. 그들이 그 포도를 가지고 가데스 바네아로 돌아와서 실제로 자랑했습니다. 우리가 보니까 젖과 꿀이 흘러요. 과연 젖과 꿀이 흘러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처럼 과연 젖과 꿀이 흐릅니다. 백성들이 얼마나 기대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포도만 해도 어마어마하고 두 사람이 메고 와야 될 정도로 포도의 가지가 쭉쭉 늘어져 있으니까, 이야, 이 포도 하나만 봐도 알 수 있겠는데 과연 젖과 꿀이 흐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 너무 강해요. 우리가 들어가려고 하는 그 땅에 이미 주인들이 많이 있는데 그 주인들이 너무 강하고 많고 성벽은 견고합니다. 여러분, 인류학자들의 발굴에 따르면 여리고성은 거의 불가사의 수준이죠. 수천 년 전에 세워졌지만 그 높이가 3.5m예요. 이중벽으로 되어 있죠. 성벽 위에 집을 지을 만큼, 그만큼 여리고성은 두껍고 이중벽으로 되어 있고 높았습니다. 엄청난 성벽을 지어놓고 살았는데 과연 평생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더 질문해 볼까요? 왜 하나님은 정탐꾼을 보내셨을까요? 이 정탐꾼들이 올라가서 가나안의 포도만 볼 거라고 하나님이 지나치게 낭만적으로 생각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쭉 나열하고 있는 남쪽 네겝 지방에는 아말렉이 삽니다. 산지에는 헷 족속, 아모리 족속, 여부스 족속이 삽니다. 요단 강가와 해안가에는 가나안인이 삽니다. 말만 들어도 엄청난 사람들이 다 살고 있습니다. 이걸 그들이 못 보고 올 거라고 하나님이 착각하셔서, 낭만적이고 순진하게 생각하셔서 그들을 보내셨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좋은 것도 다 보지만, 젖과 꿀도 보지만 그들을 대적할 사람들도 눈에 볼 거라는 걸 아셨죠. 아셨는데 왜 올리셨습니까? 처음 제가 드린 질문입니다. 하나님께 믿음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엄청난 사람과 성벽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 해도 홍해를 갈라주신 하나님, 반석을 깨트려 물을 내신 그 하나님이 사람도 다 갈라버리시고 성벽도 무너뜨리시고 그 땅을 내게 주실 수 있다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 믿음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유는 그 가나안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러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 하나님을 믿도록 하나님은 요구하시죠. 좋은 거 보니까 백성들이 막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너무 좋구나. 드디어 우리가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는구나. 그런데 그들을 실망하게 하는 말, 사람은 너무 많고 강하고 성벽이 견고해서 우리 못 올라간다. 기대가 크니까, 기쁨이 크니까 실망도 커서 그들이 크게 요동했겠죠. 그때 우리가 잘 아는 갈렙이 나섭니다. 우리가 올라가자, 능히 취할 거다. 이 갈렙에 대해서, 갈렙은 아주 호전적인 사람이야. 지혜가 없고 무대뽀야. 모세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아부하나? 모세가 죽으러 가라고 보내도 죽을 사람이야, 쟤는. 이건 거의 아부야. 이렇게 말해도 됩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총사령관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지금까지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일이에요. 젖과 꿀을 내가 주겠다, 그 땅을 주겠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면 그 약속을 믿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그 일에 실패했어요. 다베라에서, 기브롯 핫다와에서, 하세롯에서, 그리고 오늘도 실패합니다. 일반 백성만 실패한 게 아니라 지도자들도 함께 실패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현실적인 문제예요. 갈렙이 백성들을 조용히 만들어 놓고 자꾸 어수선하게 못 올라간다니 이게 무슨 일이냐 막 떠들어대니까 조용히 만들어 놓고 올라가자, 우리 능히 취할 수 있다. 갈렙이 무슨 수로요? 싸워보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수로요?
예, 여태 우리 수로 이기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이겨왔잖아요. 참 믿음이 안 만들어지죠. 참 우리 인격 안 변하죠. 진짜 안 변해요. 그렇게 놀라운 일을 보여주셔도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봐요. 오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바꾸시고 믿음을 허락하셔서 믿음의 눈으로 이 땅을 볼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갈렙이 그렇게 말하니까 나머지 10명의 지도자들, 10명의 정탐꾼들이 더 과격하게 말합니다. 절대 못 올라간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사람 때문이고 하나는 땅 때문이다. 사람은 정말 너무 강하다니까. 창세기 때부터 기록되어 왔던 그 네피림의 후손 같아서 정말 장대해. 그래서 못 가. 둘째, 그 땅은 악한 땅이야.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큰 반역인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주고자 했던 땅은 결코 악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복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믿음 없이 그 땅을 바라보니까 악한 땅이라고 악평을 합니다. 왜 악한 땅이래요? 거민을 쫓아내요. 거민을 쫓아내버려요. 어떻게 쫓아내죠? 아까 말씀드렸던 남쪽의 아말렉부터 아모리, 헷, 여부스, 그리고 가나안인들, 이들이 주인이 돼서 날마다 전쟁을 하고 싸우니까 거기는 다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땅이라 우리는 그 땅에 못 들어간다. 정말이요. 정말 하나님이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그들을 그곳에 데려오신 거 맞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반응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한번 정리할 필요를 느껴요. 하나님께서 아무나 보내시지 않고 수령, 또 다른 번역으로 지휘관 인 사람 12를 세워 보내셨습니다. 그러면 지휘관들은 올라가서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수령들이 해야 할 일은 뭘까요? 현실을 잘 파악해야죠. 정탐하라고 하셨으니까 정탐을 하기 위해, 잘 하기 위해 진짜 무엇이 있는지, 모세가 명령한 대로 네게브부터 산지를 통해 올라가서 다시 내려오고 내려오면서 과일을 가져와라 명령받은 대로 현실을 잘 파악하는 건 지도자의 첫 번째 책무입니다.
그들은 이 일에 실패하지 않았어요. 정말 잘 살폈어요. 어느 지역에 어떤 민족이 살고 어느 지역에 어떤 민족이 살고 대표적인 포도를 가지고 와서 그들에게 다 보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맞습니다 라고 정말 현실적인 파악을 잘 했습니다. 그들은 지도자다워요. 그런데 지도자의 자질은 이것만으로 되질 않습니다. 지도자는 현실만 파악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왜 나를 지도자로 세웠고 하나님이 그 땅에서 뭐 하고 싶은지를 알아야죠. 현재 형편은 어떠하고 하나님의 꿈이 뭔지를 아는 사람들이 지도자죠. 10명의 정탐꾼, 10명의 지도자가 여기서 실패해요. 완전히 못난 사람들이 아니에요. 현실을 파악하는 데는 탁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에는 지도자답지 못했어요. 그러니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지도자라고 본인을 스스로 생각하거나 내가 지도자로서 어떤 말을 하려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두 가지를 물어야 돼요. 내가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가? 두 번째, 내가 하는 이 말이 하나님의 꿈에 합당한 말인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는 말인가? 내 기준으로 하는 말인가? 좋은 땅이 맞는데 취할 수는 없어요. 해석 잘못됐죠. 오늘 본문에 보면 가나안을 정탐하라고 하는데 그 땅 앞에 수식어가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줄 땅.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취할 땅 아니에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실 땅이에요. 그럼 지도자가 가져야 될, 반드시 가져야 될 한 가지 자질이 뭐죠? 하나님이 주실 거다. 하나님이 주실 거다. 이 믿음을 가져야죠. 교회에서 지도자가 되신 분들, 지도자로서 말씀하실 분들은 현실 인식을 할 수 있는 지혜와 함께 하나님을 뜨겁게 믿을 수 있는, 헌신하고 도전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라 하신 이 명령에 순종하려면, 땅을 정탐하려면 먼저 내 마음을 정탐해야 합니다. 내 마음이 믿음으로 가득한지, 내 생각이 믿음으로 가득한지, 나를 정탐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없어요.
일산교회 담임 목사를 비롯한 많은 지도자들이 계시죠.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지도자들이 우리의 마음을 정탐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정탐하지 않는 자는 결코 하나님의 땅을 정탐할 능력도 없고 그 땅을 취할 힘도 없습니다. 지난주에는 두 사람 지도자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흔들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10명의 지도자가 모세를 흔듭니다. 이제 모세만 흔들겠습니까? 오늘도 잠깐 나왔지만 다음번에 보실 14장을 통해서도 보시게 될 텐데 그 10명이 백성 전체를 흔들어 버립니다. 이름은 지도자 이름을 가졌는데 자신의 마음을 정탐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을 정탐할 능력이 사실은 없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도자로 부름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정탐해야 합니다. 각 가정의 가장으로 부름받은 우리 믿음의 아버지 어머니들은 우리의 마음을 먼저 정탐해야 합니다. 정말 내가 믿음으로 충만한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을 내 마음에 여상하게 가지고 있는지, 진실로 하나님이 우리 일산교회와 우리 가정을 통해 이루실 일에 대한 간절한 기대가 있는지, 그것을 가지고 도전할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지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